Welcome to Q&A Korean class. 오케이, 우리 한국어 공부하러 가볼까요?
네, Topik2 64회 읽기 영역 19번, 20번 이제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세트 문제가 나오기 시작하는데요. <clears throat> 세트 문제의 가장 좋은 팁은 뭐냐면 단연코 문제입니다. 반드시 문제를 먼저 읽고 그 지문을 읽는 거 꼭 기억하세요. 자, 19번은 어떤 거예요? 괄호에 들어갈 알맞은 것을 고르십시오. 자, 과연, 만약, 게다가, 이처럼. 자, 어떤 것이 들어가면 가장 좋을지 맞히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20번은 글의 내용과 같은 것 고르십시오. 자, 읽어볼까요? 자, 해파리는, 해파리에 대한 내용인가 보다. 바다 생태계에 피해를 준다. 2번, 해파리는 잡기 어려운 먹이 자원이다. 3번, 해파리는 여러 동물의 먹이가 되고 있다. 4번, 해파리는 대부분 콜라겐으로 이루어져 있다. 아, 해파리에 대한 내용인가 봐요. 그죠? 우리 한번 읽어볼까요? 그냥 읽어볼게요. 자, 해파리는 몸의 95%가 물로 구성되어 있어 열량이 낮다. 열량은 칼로리란 뜻이죠. 그래서 해파리를 먹고 사는 동물이 거의 없다고 알려져 있다. 하지만 새나 펭귄, 뱀장어 등 많은 동물들에게 해파리는 좋은 먹잇감이다. 해파리에는 비타민이나 콜라겐 같은 영양 성분이 있기 때문이다. 자, 뭘까요? 해파리는 바다 어디에나 있고 도망치지 않아 사냥하기 쉽기 때문이다. 자, 다시 한번 읽어보세요, 여러분이. 자, 그러면 저랑 문제 한번 볼게요. 아까 우리 19번에서 어떤 문제였죠? 괄호 안에 들어갈 알맞은 것을 고르십시오였어요. 자, 그러면은 앞뒤 문장을 한번 봐야겠네요. 자, 이 괄호 앞에 있는 문장 뭐예요? 해파리에는 비타민이나 콜라겐 같은 영양 성분이 있어요. 뒤에는 해파리는 바다 어디에나 있고 도망치지 않아 사냥하기 쉽기 때문이다. 어? 자, 좋은 먹잇감이라고 해놓고 때문이다, 때문이다. 어? 두 개가 나왔네요. 그럼 뭐죠? 답은 과연, 만약, 게다가, 이처럼. 답은 게다가가 되겠습니다.
자, 이거는 네, 이렇게 넘어가고요. 20번 볼까요? 자, 윗글의 내용과 같은 거 이제 우리 선택지를 보고 하나씩 선택하도록 할게요. 자, 1번. 해파리는 바다 생태계에 피해를 준다. 자, 피해를 주는 것에 대한 내용은 전혀 없었어요. 그리고 해파리는 잡기 어려운 먹이 자원이다. 그런가요? 그렇지 않죠. 어디 있어요? 바다 어디에나 있고 도망치지 않아요. 도망치지 않아요. 자, 3번. 해파리는 여러 동물의 먹이가 되고 있다. 자, 어디 있어요? 새나 펭귄, 뱀장어들 많은 동물들에게 해파리는 좋은 먹잇감이다. 맞네요. 자, 해파리는 대부분 콜라겐으로 이루어져 있다. 어? 네? 아니요. 해파리는 몸의 95%가 물로 구성되어 있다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X. 답은 3번. 자, 여기서 하나 더 볼게요. 그 19번 같은 경우에 우리가 접속사나 부사가 그 문제로 나오는데요. 어떤 것들이 출제되었었는지 한번 볼게요. 자, 64회에서는요. 우리 금방 본 거 과연, 만약, 게다가 이처럼 나왔어요. 60회에서는 비록, 물론, 만약, 과연. 52회에서는 그러면, 게다가, 반면에 이처럼. 47회는 반면, 물론, 차라리, 그러면. 자, 보면 알겠지만 반복돼서 나오는 애들이 보이죠, 여러분? <laughs> 이렇게 반복돼서 나오는 것들이 많기 때문에 여러분이 지난 회차에서 어떤 것들이 나왔는지 반드시 살펴보고 혹시 공부가 필요한 것이 있으면 빠지지 않고 공부하는 거 꼭 기억해 주세요. 자, 쉬어갑시다.
Thank you for watching this video. When you have any questions about Korea and Korean, I will be there. 안녕.